반갑습니다. 김부장 인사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은 아반티스입니다. 뉴욕지수 삼 대 지수가 보합으로 출발을 하면서도 계속 나오고 있는 악재가 뭐냐면 셧다운입니다. 셧다운이 우려된다, 뭐 침체가 우려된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저 김부장 십오 년차 트레이더입니다. 코인 일 세대이고요. 제가 지금까지 딱 세 번 정도 정말 강한 공포를 느꼈었는데요. 오늘 시장에서 나왔던 이 공포는요, 정말 애교 수준이에요. 오늘 하락 흐름이 보여진 코인이 도대체 몇 개 있습니까? 굉장히 많죠. 그리고 마이너스 찍힌 수치가 굉장히 공포스러운 수치들이 찍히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되게 생소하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주말에 이렇게 상승을 줘놓고 갑자기 긁어내린다? 이거 이해가 안 되죠. <laughs> 아반티스 같은 경우도 제가 몇 퍼센트였습니까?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낸 코인이에요. 제가 수익을 내고 나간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리고 일부만 보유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런 찰나에 이렇게 급락을 때려 맞았죠. 하지만 이런 현상들 경험이 많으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셧다운 재료는요, 많이 아실 거예요. 추석 부근이면 항상 나오는 얘기예요. 이 공포 매번 나옵니다. 매번. 뭐 몇 번째다 몇 번째다 뭐 계속 나옵니다. 셧다운. 그러나 결국 정치적으로 봉합을 하죠. 그런 반전 드라마를 쓰는 게 셧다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흐름들도 여러분들 저에게는 잔파동이 나오는 것 뿐이고 현재 공포스러운 구간대는 매수의 기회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 어떤 분이 질문을 주셨어요. 코인 계속 하락이 나오는데 어떡하죠? 어떡하죠? 어떡합니까? 대출해서 사야지. 현재 나오는 이 하락을요, 공포로 느끼시는 분들이 있고 매수의 기회로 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는 반대예요. 땡길 수 있는 돈 다 땡겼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매수에 들어갔습니다. 현재 구간대는 시간이 흐르고 나면요, 바겐세일 구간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특히나 좋은 코인들 있죠. 제가 최근 분석해드렸던 급등이 나왔었던 코인들은요, 지금 현재 파동을 보이고 있는 이 모습들, 그리고 지지가 나왔던 부분들 자세히 살펴보시면요, 이 모습이 리플에서 나왔던 모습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이런 모습들 어디서 나왔었죠? 스토리코인 상승 때도 나왔었죠. 상승, 조정, 상승. 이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스토리코인 리플과 유사합니다. 그리고 바닥을 딱 잡아드렸죠. 그 후에 계속 급등이 나왔습니다. 현재 아반티스의 조정 모습은요, 리플이 사천 원으로 상승이 나갔던 모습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여러분들에겐 적극적인 매수의 구간인 겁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요, 아반티스가 이렇게 급락을 해줬다. 그러면 정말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죠. 하지만 오늘 모습, 아반티스는 정확히 눌려야 할 곳에서 눌려서 멈춰줬습니다. 그 근거를 다른 차트를 통해서 살펴볼게요. 자, 아반티스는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십 분봉으로 봤을 때도 차트를 이렇게 다 볼 수가 있습니다. 딱 하나의 선만 말씀을 드릴게요. 이백사십 선, 이 파란 선을 보시면요, 아반티스가 이 이백사십 선이 생성이 되고 나서 그 밑으로 내렸던 부분은요, 정배열을 만들고 본격적으로 상승 추세를 만들었던, 제가 바닥을 잡아드렸던 이 구간대 이후로 이백사십 선에 맞은 적은 오늘 처음입니다.
그렇다는 것은요, 정말 바겐세일이었던 거예요. 아반티스 최근 몇 퍼센트입니까? 무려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상 상승 구간을 주고 있습니다. 상승폭만 그렇다는 거예요. 수익률로 따졌을 때는 굉장히 센 힘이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어디서 눌렸습니까? 이백사십 선에 선을 밟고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죠. 그럼 조금 더 확대해서 본다면요, 여러분 볼린저 밴드라는 건요, 이 중심선으로 회귀하려는 강력한 힘을 갖고 있어요. 그 중심선 라인이 현재 모여들고 있죠. 하락이 나왔던 구간대를요, 다시 끌어올려주고 있습니다. 현재 구간대에서 우려스러운 점은요, 상승을 이끌어줬던 이 육십 선이 백이십 선과 데드 크로스를 만들었다는 점, 이 점이 가장 우려스럽고, 여기서 다시 골든 크로스로 만들어준다면 이 아반티스는요, 절대적인 매수의 흐름이 되는 겁니다. 저는 아직 회원분들께 매수 시그널을 드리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데드 크로스가 났기 때문이에요. 이 데드 크로스가 다시 흐름을 돌리는 구간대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시그널을 드리겠습니다. 이 이백사십 선 밑으로 내려왔다는 건요, 적극적인 매수 타이밍이 되기도 하지만 정확히 이걸 꺾고 올라가는 사인만 나와준다면요, 한번 눌려준 사인이 될 수도 있고요, 계속 하락 추세를 이어갈 수도 있는 시그널인 거예요. 이백사십 선 밑으로 내려오면요, 매수의 타점을 주기도 하지만요, 하락 추세를 만들어 갈 수도 있다는 시그널이 되는 겁니다. 장기화 될 수도 있다는 흐름이에요. 그래서 위험한 겁니다. 이걸 빨리 꺾고 올라가 주면 정확한 상승 추세를 이어갈 수 있는 잠깐의 바겐세일 구간이었던 거고요. 그래서 앞으로의 흐름이 굉장히 중요한 시간대에 온 겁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 골든 크로스가 나오는 이 흐름대를 정확히 잡아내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혼자 매매하느라 많이 힘드셨죠? 사도 불안하고 팔면 후회가 되고 이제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저 김부장의 매매 그대로 따라 하실 수 있도록 분할 매수, 매도, 특정 시간대 매매, 손절매가 특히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stop loss bot 걸어드릴 수 있도록 자동 매매 프로그램 그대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반복 매매 가능하고요. stop loss bot 설정 가능합니다. 저 김부장의 매매를 그대로 따라오시면 됩니다. 보조지표 설정도 가능하고요. 밤 열한 시에도 여러분들은 가족과 시간을 보내거나 편히 주무실 수 있도록 프로그램은 자동으로 설정된 분할 매수 매도를 진행합니다. 특정 구간대에 도달을 하면요, 제가 늘 강조드리는 패턴 있지 않습니까? 지지선에서 매수를 하고 저항선에서 매도를 하셔라. 새벽 두 시에도 특정 구간대에 도달을 하면 자동으로 매도가 실행이 됩니다. 혹시라도 예상과 다르게 흘러가는 급락이 나올 때도요, stop loss bot이 손실을 최소화시켜 줍니다. 여러분들은 아침에 눈을 뜨면 결과만 확인하면 되는 거죠. 자, 이제 중요한 건 어떻게 받느냐죠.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여러분 휴대폰 문자창을 여시고요. 지금 상단에 나가고 있는 번호 공일공 삼사칠육 이오삼육 김부장 딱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김부장 딱 세 글자 보내주시는데 오 초도 걸리지가 않습니다. 딱 세 글자면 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이 기회입니다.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동 매매 프로그램 여러분들의 계좌를 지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만 이 혜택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요. 제가 심야에도 주말에도 직접 확인하고 연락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순간에도 다른 분들은 이미 문자를 보내고 계십니다. 여러분, 망설이면 기회는 다른 분들께 넘어갑니다. 모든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용기와 타이밍입니다. 여러분들의 새로운 기회 놓치지 말고 여러분들의 결단 지금 바로 행동으로 옮기시길 바랍니다.